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 핸드폰을 쓰고 있었는데 다른 핸드폰으로 이렇게 다른 핸드폰으로 그래갖고 다시 이 핸드폰으로 쓰게 됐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구체관절 인형을 요번 주 금요일 날 왔었어요. 그래서 왔는데 그게 핸드폰이 그때가 나가갖고 이상해서 언니의 핸드폰을 찍다가 그냥 삭제해버렸어요. 그래갖고 그 영상을 못 찍어서 제가 그냥 뜯어버렸거든요. 그건 좀 양해 부탁드리지만. 네, 그래서 이거는 키미입니다. 자, 먼저 이렇게 먼저 열고 올게요. 네, 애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먼저 보여드릴 때 이렇게 있습니다. 안구를 제가 조금 많이 교체해줬어요. 옷은 이렇게 있고 신발도 이렇게 있습니다. 미키 후기 그거 개봉기를 못 찍은 대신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신발이 있습니다. 3일인가? 얘는 8월 11일에 왔으니까 8월 11일에 생일이겠죠? 자, 이렇게 안구가 있고요. 이것도 안구 붙여줄 때 그 쓰는 점토인데 잘 생각이 안 나네요. 그 이름이 스포츠 점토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일단 넣어주겠습니다. 박스도 넣어주고 아이 집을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놨었어요. 근데 그거를 다른 영상? 저거 원래 두 번째로 사용했던 그 뭐였지? 유미 거기 구체관절 인형이 중국 구체관절 인형 비비 걸로 해놨거든요. 거기에서 요거를 이렇게 만들고 올리진 않았어요. 만들었는데 다른 형식으로 돼 있습니다. 제가 그 유미도 하고 요것도 함께 되었습니다. 먼저 이렇게 아이를 눕히고, 네, 신발도. 자, 일단 너무 정신 사나우니까 이렇게 다르게 바꾸고 올게요. 자, 이렇게 바꿔주고 왔습니다. 서랍도 옆으로, 신발도 네, 올려주었고, 쇼핑카드. 이거 유미인데요. 제가 이제 체린이라고 할 거라서 저걸 떼고 체린이라고 쓸 것입니다. 네, 저건 래핑지입니다. 래핑지. 요거는 손수건이에요. 이것도 인형 달아줬고, 원숭이를 놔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어디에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네, 일단 이렇게 있고요. <laughs> 네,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